안녕하세요. 이곳은 사랑을 이야기하는 밤, 저는 DJ 사이입니다. 오늘은 월요일이었죠. 일주일의 첫걸음이 왜 이렇게 무거운 걸까 싶었던 하루. 아마 많은 분들이 한숨 섞인 마음으로 버텨오셨을 거예요. 누군가는 일터에서, 누군가는 책상 앞에서, 혹은 사람 사이에서 묵묵히 자신을 지켜내느라 애썼을지도 모르겠어요. 그 모든 하루의 무게를 지금 이 시간만큼은 잠시 내려놓아도 괜찮아요. 여기는 사랑을 이야기하는 밤, 그리고 저는 오늘도 당신의 하루 끝에 조용히 기대어주는 목소리 DJ 사이입니다. 닉네임 걷는 속도로 사랑하기님의 사연입니다. 사이님 안녕하세요. 오늘 하루도 무사히 버텼다는 게 정말이지 기특하게 느껴지는 밤이에요. 하루 종일 반복되는 일, 복잡한 사람들 사이에서 부딪히고 돌아오는 퇴근길엔 그냥 조용히 걷고 싶어졌어요. 그런데 그런 제게 그 사람은 처음부터 참 천천히 다가왔어요. 같이 밥 먹어요. 오늘은 좀 어땠어요? 걷는 거 좋아해요? 하나하나 묻는 말이 너무 평범해서 처음엔 설레는 줄도 몰랐어요. 그냥 다정한 사람이려니, 사람 좋은 선배려니 했죠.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알았어요. 그 평범한 말들 속에 얼마나 진심 어린 마음이 담겨 있었는지요. 그 사람은 제가 바쁜 날이면 말없이 커피를 내려 제 책상에 두고 갔고, 회의가 늦게 끝나는 날엔 회사 앞 벤치에서 가만히 기다려줬어요. 우리는 매일 퇴근길을 함께 걸었습니다. 속도를 맞춰 걷는 일, 침묵을 나누는 일, 아무렇지 않게 웃어주는 일들, 그게 사랑이었어요. 어느 날 저도 모르게 그 사람에게 말했어요. 오늘 좀 힘들었어요. 그래도 당신이 있어 괜찮았어요. 그 말에 그 사람이 조용히 제 손을 잡더군요. 무슨 말도 없었지만 우린 그날 같은 마음 위에 발을 디딘 걸 알았어요. 사이님, 사랑이 꼭 커다란 사건처럼 찾아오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누군가와 같은 속도로 걷는다는 것, 그게 얼마나 귀하고 따뜻한 일인지 이제는 알 것 같아요. 지금도 우리는 매일 저녁 천천히 걸으며 서로의 하루를 나눠요. 어쩌면 그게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는 방식인지도 모르겠어요. 이 이야기가 지친 월요일을 견디고 있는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.
하루의 끝에 말없이 곁을 지켜주는 사람이 있다는 건 생각보다 더 큰 위로가 돼요. 같이 걷는 속도, 나란히 흐르는 침묵, 마음이 느리게 스며드는 그 과정이 진짜 사랑일지도 모르죠. 걷는 속도로 사랑하기님의 이야기는 요란하지 않아서 더 깊은 사랑이었어요. 오늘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누군가도 혹시 퇴근길에 누군가를 떠올리고 있다면 그게 시작일 수도 있다는 걸 살짝 믿어봐도 좋을 것 같아요. 이 밤 그런 마음들을 조용히 안아줄 노래를 전해드립니다. 패닉의 정류장.
해질 무렵 바람도 몹시 불던 날 집에 돌아오는 길 버스 창가에 앉아 불어오는 바람 어쩌지도 못한 채 난 그저 멍할 뿐이었지. 난 왜 이리 바본지 어리석은지 모진 세상이란 걸 아직 모르는지 터지는 울음 입술 물어 삼키며 내려야지. 일어설 때 저 멀리 가까워오는 정류장 앞에 희미하게 일렁이는 언제부터 기다렸는지 알 수도 없는 발만 동동 구르고 있는 그댈 봤을 때 나는 아무 말도 못하고 그댈 안고서 그냥 눈물만 흘러 자꾸 눈물이 흘러 이대로 영원히 있을 수만 있다면 오 그대여 그대여서 고마워요.
결국 난 혼자라고. 누구든 그렇다고. 나 혼자 해결할 수 있다고. 손잡아주던 그댈 잊어버린 채 생각하면 그댄 나와 함께였는데 고집을 부리고 다 필요 없다고 나 혼자 모든 것들을 감당하려 했었지만 그댈 마주쳤을 때 눈물이 흐를 때 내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알게 되었네.
낙엽이 뒹굴고 있는 정류장 앞에 희미하게 일렁이는 까치발 들고 내 얼굴 찾아 헤매는 내가 사준 옷을 또 입고 온 그댈 봤을 때 나는 아무 말도 못하고 그댈 안고서 그냥 눈물만 흘러 자꾸 눈물이 흘러 이대로 영원히 있을 수만 있다면 오 그대여, 그대여서 고마워요.
나밖에 몰랐었지. 어리석게도 주위를 한 번만 둘러보기만 했어도 모두 한 명씩 나를 떠나가고 나는 세상과 계속 멀어지고 결국 주위에 아무도 없을 때 언젠지도 모르게 내게 다가온 그대. 세월이 모든 걸 변하게 해도 그대 손을 놓지 않는다고.